맞아요. 저는 오늘 대리예요. 여러분들의 사수라니까요. 여러분들이 저의 오늘 신입사원이에요. 구두 잘 닦나? <laughs> 아니, 신입사원들 구두 잘 닦나? 아, 구두가 더러워졌는데. <laughs> 어디 한번 구두 좀 닦아보지 그래. <laughs> 자, 구두를 닦아보세요. <laughs> 자, 구두를 닦아보세요. 자, 구두가 많이 더럽죠? 뽀득뽀득, 뽀득뽀득 닦으세요, 여러분. 뭔가 이상하다고. 아, 그래? 아, 이상해? <laughs> 아, 뭔가, 뭔가 이상해? 아, 아, 그래? <laughs> 구두를 닦아보세요. 아, 아, 혓바닥. 아니, 그, 그거 아니야! 그거 아니야! 야, 니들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? 그거 아니야. 니들 무슨 생각을 하는 거예요? 이 위험한 사람들이네, 진짜. <laughs> 아니야.
엎드려서 구두를 핥겠습니다.
아니야, 핥으라는 얘기 전혀 아니었어. 무슨 말도 안 되는 소... 이놈. 이놈. 아, 아, 물체가 핥으라는 거야. 아, 나는 <laughs> 약간 이렇게 무릎 꿇어가지고 이렇게 쓱싹쓱싹 하는 구도를 생각했는데 너무 내려가지고 올린 거. <laughs> 해. <laughs> 안 해, 안 해. 아, 위험하다. 아씨, 의도하지 않았는데 전혀. 다 있어야겠다. 앉으려 그랬는데 <laughs> 앉으니까 약간 이렇게 이렇게 아, 네, 닦겠습니다요. 막 약간 <laughs> 아, 먼지가 없는데 에이, 먼지가 있는 게 맞나요? 약간 이런 상황극을 원했는데 <laughs> 그 그게 아니었네. <clears throat>